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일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톤코인 현재 빨간불이 켜졌지만 홀더분들은 여전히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톤코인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가 조정이 들어와서 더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은 투자자분들께 걱정스런 시기일 수 있지만 변동은 암호화폐 시장의 정상적인 부분이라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하락세를 보였지만 시장은 항상 회복되는 패턴을 반복해왔죠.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함께하는 카톡방이 있는데요. 제가 그분들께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급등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폴리메쉬 육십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건 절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다 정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시면 폴리메쉬 이백십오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에 진입하라고 매수 지점, 상승 이유와 익절 타이밍, 손절가까지 제가 이렇게 세세하게 정리한 정보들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렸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 주신 거예요. 정말 정보만 있으면 하락장 두렵지 않습니다. 정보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조정장이 오히려 반가운 상황이에요. 저와 함께 하락장 속에서도 이런 급등 수익 챙겨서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홀더분들이 이 조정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고 끝에 악수를 둔다고 하듯이 지금 단기적으로 몇 개의 종목이 반등이 나와준다고 이제 시작인가? 라고 생각하시고 쉽사리 추매를 하시거나 반등 몇 퍼센트에 절대 올라타지 마시라는 당부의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상승은 반등 구간이 아닌 오히려 지금 애매하게 반등이 나오는 건 비켜가야 하는 함정 구간입니다. 당장 단편적으로 카바 차트만 봐도 윗꼬리를 만들며 계속 하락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바가 윗꼬리를 만들면 다른 종목들은 조정이 찾아왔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늦어도 이번 주를 잘 피해 가시면 제대로 된 반등 구간이 순환매처럼 종목들에게 올 것이고, 저는 가장 먼저 반등 구간이 올 종목 세 가지를 선취매, 즉 저점 매집해서 이번 오월 출사표를 제대로 던질 계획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 흐름 또한 나스닥처럼 혼조세지만 거시경제, 코인 분위기, 은행 문제까지 전부 종합해서 여러분께 매집 종목들로 정수를 뽑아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 제 영상을 보면서 웃으시는 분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를 정보답게 쓸 줄 알아야 투자 단계가 올라가는 점, 특히 지금 같은 장엔 정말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